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한국에서 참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우선 이틀 전에 이런 사건이 있었어요. 이게 평택시 포승읍이라는데, 그때 남성이 탄 제네시스가 이제 이쪽이 일방통행이라고 하는 그냥 막 갔나 봐요. 그래서 이 노란색 승합차랑 길에서 이제 좀 약간 시비가 걸린 승합차에 타고 있던 노인 부부가 이 사십 대 남성한테 좀 따지러 내려서 좀 뭐라고 했더니 참지 않고 이 육십 대 노인이 이 차에 있었는데 그냥 치고 가버린 거. 그리고 이게 이제 바로 친 것만 뿐만 아니라 이 육십 대 노인이 차에 매달려 있었는데 그냥 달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왜 그랬냐니까 그냥 시비가 붙었는데 상대하기 싫어서 그냥 갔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거든요. 근데 결국 이것 때문에 이 육십 대 남성이 끝내 사망을 했다고 합니다. 이게 당연히 일방통행로가 되면은 역주행을 <laughs> 당연히 하면 안 되죠. 그게 상식이라서 이 사람이 자기 입장을 따지러 나온 건데 이, 이 사십 대가 그냥 참지 않은 거예요. 당연히 이거는 이 사십 대가 잘못한 거긴 한데 결국에는 죽은 사람이 엄청나게, 그러니까 여러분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있어도 사, 그 어떤 사람한테 얘기를 할 때 화를 내고 소리를 지르면은 굉장히 조곤조곤 얘기를 하거나 웃겨달라고 하거나 이런 식으로 좀 어느 정도는 예의를 갖춰서 얘기를 해. 정신 나간 사람들이 이제 진짜 많아질 거거든요. 근데 그런 거 있어서 그냥 다 내가 맞다는 듯이 하나하나 따지고 들어가면은, 예, 이런 식의 사고로 당할 가능성이 점점 올라가고 있는, 어제 있었던 사건이죠. 지하철 오 호선에서 방화한 육십 대 남성의 범죄 이유가 밝혀졌습니다. 이혼 소송 결과가 불만이라고 했는데, 이 사건은 이제 여의나루역에서 마포역 방면 그 가운데서 지하철에서 이 사람이 방화를 했는데 정말 다행히도 사람은 이제 안 죽었죠. 과거 대구 지하철 참사처럼 지하철 다 불이 났으면 이것도 엄청난 참사가 될 수 있던 정말 큰 사건인데, 언론에서는 자세하게는 안 다루는 것 같아요. 음, 왜 이걸 안 다루는지는 좀 이해가 안 가는데, 도대체 뭘 이혼 소송이 했길래 이 수많은 사람들 죽이, 죽이라고 했는지. 또 근데 이게 또 문제가 두 명이 가스를 마시고 병원으로 갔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그게 기관지나 폐가 안 좋으면은 평생 호흡기를 달고 살 수가 있는 거거든요. 굉장히 큰 일. 뭔가 이 육십 대에 대해서는 자세히 나오지 않네요. 그러니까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듯이 경제적인 공룡 있죠. 한국에 이제 많이 쓰고 많이 버는 사람들이 오십, 육십 대 계층들이 이제 경제적으로 몰락을 하게 되면은 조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왜냐하면 사람 내가 뭐를 가졌다가 잃어버리는 게 가장 상실감과 박탈감이 크거든요. 오십 대, 육십 대의 경우에는 뭐를 굉장히 많이 가져봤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경제 붕괴로 잃어버리게 되면 이들이 굉장히 좀 큰 범죄를 저지를 가능성이 저는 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에 많이 나오고 있죠. 이제 부동산 가격이 비싸고 청년들의 경제활동 참가율이 감소하면서 부모랑 같이 사는 청년들이 급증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여기는 같이 한국에 이제 아파트 구조가 있죠. 아파트는 뭐 공간이 되게 좁죠. 뭐 커봐야 사십 평, 평균적으로 삼십 평인데 이게 같이 살게 되면 서로를 배려를 해야 되는데 서로 혐오를, 제가 이거 권유드리는 방법은 서로 하고 싶은 말이 있잖아요. 그런 그냥 말을 뱉지 마시고요. 뭐 종이나 이런 걸로 글로 써가지고 주세요. 카카오톡 말고요. 카카오톡도 말이랑 똑같습니다. 종이에다가 연필이나 볼펜으로 써서 주면 됩니다. 그럼 좀 사람이 차분해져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한 열 개 있더라도 그 글로 정리하면 또 얼마 안 되거든요. 그럼 그거를 좀 정리를 해서 주면은 서로 뭔가 혐오까지는 잘 안 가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부모도 남입니다. 예, 뭐 부모는 부모지만 남은 남이에요. 나는 나는 아니란 말이야. 그러면 사실 남이 남의 집에서 살게 해주면은 기본적으로는 감사하게 생각은 해야죠. 예, 그런 마인드로 부모가 뭐라고 하면은 이게 대해서 자기 너무 기분 나쁘고 자존심이 상한다 하면은 글로 써서 아마 던지면은 그 다음부터는 그렇게 얘기 안 할 겁니다. 그리고 사실 이 위에 있는 세 건이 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에만 일어난 사건들, 또 여기에다가 이제 지금 교사를 폭행하는 학생들이 엄청 증가를 하고 있어요. 근데 이게 뭐 교권이 무너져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런 문제도 있겠지만, 근데 저는 그거는 별로 크진 않다고 생각은 합니다. 이게 지금 이십구 년까지 특수학급이 총 이백구 개 늘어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요즘에 노산이 굉장히 심각하죠. 그래서 아이들이 경계성 지능 장애나 아니면 자폐성 뭐 이런 애들이 되게 많은데, 근데 문제는 이제 이런 애들이 말을 안 듣고 부모들은 이런 애들을 교사랑 이제 그냥 일반 학급에 다 넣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뭐 교사거나 신입 교사면은 애들, 애들은 웬만하면 터치하지 마세요. 그냥 운동 공부하기 싫으면은 그냥 운동, 운동장에서 뛰어놀게 하거나 뭐 담배 피지 마라, 뭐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렇게 하면은 봉변 당할 가능성이 계속 올라갑니다. 정말 큰일 아니면 터치하지 마시고요. 그냥 게임 해도 두세요. 애들이 이게 뭐 물론 교사로서 참 안타깝긴 한데 뭔가를 누가 가르치고 남에게 뭔가 스승이 지낸 시대는 거의 끝난 것 같아요. 그냥 교사도 본인이 그냥 교과목이 있으면은 그거 강의하고 나오는 식으로 자꾸 애들을 그냥 대하려고 해야지, 애들의 모든 걸 다 고치고 뭔가 하려고 하면은 저는 좀 굉장히 비극적인 결과가 일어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어제 나온 건데 카카오톡에 이제 검열 사항이 추가가 됐습니다. 테러 예비, 음모, 선동, 선전행위, 콘텐츠 뭐 이런 거를 이제 금지한다고 한, 이게 지하철 방화도 그렇고 이제 저는 미래 한국에서는 불특정 다수를 향한 테러, 공중장소에서의 자살 소동이 다수 일어날 것 같습니다. 이제 요즘 이것도 최근 뉴스인데 매일 살인 사건 한 건 이상인데 실제 지금 살인율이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음, 일 점 삼 건에서 일 점 육 건으로. 근데 앞으로 이거는 저는 좀 저, 점점 더 올라갈 거라고 보이긴 하거든요. 예, 이제 사람들 참지 않습니다. 잃을 게 없기 때문에, 많이 가져본 사람들, 특히 가져본 사람들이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참지 않을 거예요. 그리고 이제 과거에서는 조용히 죽었다면은 요즘에는 빌라에서 뭐 일 층에서 갑자기 방화를 하고 차에다 불을 지르는데 갑자기 그게 필로티를 타고 올라와서 빌라를 다 불에 태우고, 아니면 이렇게 강남역 사람들이 다 보는 앞에서 이렇게 투신 소동을 하거나, 자기가 잃을 게 없기 때문에 자기 죽음이라도 모두가 알게 하고 싶어하는 이런 심리가 굉장히 강해지게 되는 거. 그리고 이제 지금 뭐 기득권 입장에서는 그런 미래가 이제 저는 보이기 때문에 검열 및 규제를 굉장히 강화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사람들이 참지 않는 거예요. 잃을 게 없기 때문에 항상 분노에 있어요. 뭐 그게 정치든 경제든 네, 그런 이슈에 굉장히 분노가 엄청 많아진 사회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사회에서는 어떻게 해야 하냐면 이제 결론은 개인과의 관계에서는 예의를 지켜야 됩니다. 이게 한국 사람들 특징인데 이제 목소리 큰 사람이 이긴다 막 그렇게 하잖아요. 근데 앞으로 그렇게 하면 진짜 칼 맞습니다. 소리부터 지르지 마시고요. 만약에 층간소음이 있어 일단은 차분하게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매하게 소리 지르고 화내는 게 가장 위험하고요. 저는 그냥 이거 이거 같아요. 일단 처음에 무조건 예의 있게 하고요. 얘가 계속 이러면은 너 이제 쳐 맞을 수도 있다는 걸 보여준 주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일반적으로 이거 두 개 정도가 있으면은 보통은 많은 문제가 해결이 되는 거고, 아니라면 그냥 뭐 소리 지르고 화내지 말고 그냥 법대로 하시면 됩니다. 그냥 뭐 고소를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하면, 뭐 이성관계도 마찬가지죠. 이게 뭐 저기 위에서도 이천의 오피스텔 살인 사건도 있었잖아요. 삼십 대 남성이 자기랑 헤어진 예, 그 연인을 죽였는데, 일단은 누구를 만나거나 연애를 할 때 이건 남녀 다 마찬가지. 연락을 너무 지나치게 뭐 예를 들어서 연락 많이, 많이 하는 거 이런 거예요. 뭐 무조건 뭐 십오 분에 한 번씩 오 분에 한 번씩 계속 카톡이 온다거나 전화가 너무 지나치게 많이 온다거나 이러면은 좀 피하는, 피하는 게 좋고, 누구를 만나든지 안 만나든지 그냥 스스로 자기 영역이 있는 사람을 만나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남자가 여자가 헤어지게 돼도 최대한 예의를 갖춰서 정중하게 말을 해야 됩니다. 진짜 준비를 잘 해야 돼요. 뭐 더 이상 안 만나게 됐는데 그냥 잠수를 탄다거나 되게 애매하게 말을 한다거나 되게 예의 없게 말하면 뭔 일이 생길지가 몰라요. 이거 진짜 조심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제 곧 여름인데 옷이 얇아지고 짜증지수가 올라가면은 정신병 있는 사람들이 또 대폭 증가를 합니다. 그러면은 최대한 사람 많은 곳은 피하세요. 이건, 이건 사실 좀 답이 없긴 한, 여름이면 일단 기본적으로 짜증지수가 엄청 올라가기 때문에 음, 사람이 많은 곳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가는 데는 좀 피하고, 음, 뭐 이 정도 대응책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입니다.